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생활채널 객가 세상입니다. 편안한 밤 되고 계신가 모르겠네요. 이월 이십일일 방송 드렸던 을지로 입구역에 있던 직장인 프리미엄 식당, 직당 영상 한번 이렇게 리뷰해 드리고 있는데요. 이곳 담당 이사님께서 시식권을 제공을 해 주셔서 여러분에게 한번 안내 드리고 추첨 통해서 한 분에게 아, 식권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직당 이행시를 오는 삼월 이십일 목요일까지 음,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하트 제일 많이 받으신 분에게 이 시식권을 전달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따뜻한 한 주 시작하시고요. 저는 또 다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